중짜.
입장에 있나? 감자탕.
내가 좀 해볼게. 됐어?
아이고 아이고. 삼겹살 하나랑 버섯죽? 단호박. 음.
안까파리.
천구백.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제가 요새 그릇 지름신이 좀 내려가지고 그릇을 몇 개 사왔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맨 처음에 산 거는 이건데요. 어, 마이어라는 호주 백화점에서 샀고요. 요새 세일 기간 중이라 파스타 볼을 하나 사러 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이 구경하다가 이 크림색 접시를 샀어요. 음, 같은 브랜드인데 두 개 값에 세 개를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이나 요거트 담아 먹을 수 있는 컵도 하나 샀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는 진짜 오랜만에 ikea를 갔어요. 먼저 이 유리 보관통을 샀습니다. 얘 큰 거는 뮤즐리 담아놓을 거고 얘는 너트 담아놓으려고 해요. 얼마 전에 뮤즐리를 샀는데 먹다 보니까 그 봉투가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부어놓고 조금씩 덜어 먹으려고 얘도 샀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자그마한 법랑을 하나 샀습니다. 요리할 때 양념장 만들고 아니면 여러모로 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샀는데 색깔이 약간 시멘트색? <laughs> 그 마이어에서 산 건 이렇게 약간 크림색인데 색깔이 좀 어둡더라고요. 음, 제가 요새 유리에 많이 꽂혀 있어서 유리 제품을 많이 샀는데 얘는 이렇게 큰 컵이 없더라고요, 저희 집에. 그래서 유리컵, 또 커피나 음료수, 이제 여름이고 하니까 여름 음료 마시기에는 큰 컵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유리컵도 두 개 샀고 과자도 빼먹지 않고 샀습니다. 일단 소재가 가벼워서 좋았고요. 얘도 베이킹이나 요리할 때 쓰려고 얘도 작은 거 하나 샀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짠! 이 왠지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쟁반을 하나 샀어요. 집에 많이 없어서 얘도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리가 되려나? 그리고 얼마 전에, 얼마 전은 아니고 어제 애들레이드에 H&M이 생겼거든요. 첫 H&M 매장이 생겼는데 어, 홈 제품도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릇을 몇 개 사왔어요.
H and M에서 사온 거는 어, 이렇게 다섯 개고요. 하나씩 풀어볼게요. 제가 요새 진짜 유리컵에 약간 빠졌나 봐요. 그래서 이거 하나 그냥 평범하게 생긴 아무런 무리 없는 유리컵 하나랑 이렇게 금, 위에 금 색깔 들어가 있는 컵 두 개를 샀습니다. 또 이거는 짠! 어, 이렇게 허브? 허브 그림 있는 미니 접시고요. 이걸 보는 순간 약간, 음, 티타임에 마카롱이나 이런 거 담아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이, 이 그림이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얘도 샀고, 그리고 다음은 이번에도 식물인데 얘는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얘도 세일하고 있었는데 거의 이십, 이십구 불인가? 그거를 십 불에, 아, 십오 불이구나. 삼십 불짜리를 반값에 샀습니다. 이십 불짜리를 반값에. 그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이 세일한 이유가 여기 이렇게 보면 작은 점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제품이 손상이 돼 있어서 싸게 파는 것 같은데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서 샀고, 일단 제가 이 고무나무를 너무 잘 키우고 있어서 집에 제가 처음 잘 기르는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고무나무가 마음에 들어서 샀고, 이런 사각형 접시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짠! 금색 트레이입니다. 이건 용도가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자마자 망설이지 않고 한번 생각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집었어요. 얘도 십 불 세일하는 중. 네, 이렇게 샀습니다. 많이 샀네요.